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라고 하죠. 말 그대로 국가 간의 장벽 없이 자유롭게 무역을 하겠다는 것인데요. 무역 흑자를 기록하면서 수출까지 규제한다고 협박하는 일본과는 어울리지 않는 단어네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민족, 유대인의 나라 이스라엘은 여러모로 한국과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둘 다 좁아 터진 땅덩어리에서 주변국들의 침략들을 이겨내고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으니까요. 대한민국 면적의 오분의 일, 인구수도 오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이스라엘이지만 삼성전자, 애플, 구글, 페이스북 등 글로벌 기업들이 알앤디 센터를 짓고 인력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는 곳. 아직까지 이란, 시리아 등과 전쟁을 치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인당 지디피는 오천만 원으로 일본보다 백육십만 원 더 높고 한국보다는 천이백만 원 이상 높은 곳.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지닌 육천 개 이상의 스타트업 기업들이 존재하는 곳이 바로 이스라엘이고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해외 기업들 중에서 중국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은 기업들이 바로 이스라엘 국적입니다. 어제 한국이 이스라엘과 에프티에이를 타결한 최초의 아시아 국가가 되었습니다. 여기 산업통상자원부의 자료를 보시면 지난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사일 예루살렘에서 한국과 이스라엘이 에프티에이 협상을 개시하기로 합의하였고 약 삼 년 만에 최종 타결한 것이죠. 이제 한국과 이스라엘은 에프티에이의 뜻대로 자유롭게 무역을 하게 되겠죠. 한국과 이스라엘의 무역 상황을 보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전체 수출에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이 점 삼 퍼센트. 자, 여기 한국산 수입 비중도 일 점 팔 퍼센트로 상당히 작죠. 하지만 이번 에프티에이로 한국과의 무역 규모가 대폭 증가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한국이 이스라엘에 수출한 제품들 중에서 오십 퍼센트가 자동차였습니다. 이 위가 합성수지로 칠 점 일 퍼센트, 삼 위는 영상기기 사 점 칠 퍼센트, 사 위가 자동차 부품 이 점 사 퍼센트, 오 위 건설 광산기계 이 점 이 퍼센트인데요. 이스라엘에서 칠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었던 한국산 자동차는 이제 완전히 tax free가 됩니다. 이스라엘에서 현대기아차의 가격이 바로 칠 퍼센트 저렴해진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자동차 시장을 보시면요. 한국의 현대가 일 위, 토요타 이 위, 삼 위가 기아 자동차입니다. 정말 자랑스럽죠? 한국산 자동차에 부과되던 칠 퍼센트 관세가 사라지게 되면 같은 품질의 자동차들이 칠 퍼센트나 저렴해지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현대기아차가 일본 차들과의 격차를 더욱 벌리고 확고한 일 위를 이어나갈 것이 예상되네요. 한국의 민간 품목인 쌀, 고추, 마늘 등의 일부 채소류와 육가공품, 유제품 등은 기존 관세를 유지하고 이스라엘의 관심 품목인 자몽, 의료기기, 복합 비료 등은 수년에 걸쳐서 관세가 폐지되지만 전체 수출의 구십칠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품목의 관세가 에프티에이 발효 즉시 바로 영 퍼센트로 없어집니다.
사실 이스라엘에 얼마나 수출하고 있는지보다는 한국이 수입하고 있는 이스라엘 제품들에 우리는 특히 주목해야 합니다. 한국이 이스라엘로부터 가장 많이 수입하고 있는 것이 반도체용 장비, 그 다음이 전자응용기기, 계측 제어 분석기, 무선통신기기, 반도체들인데요. 이스라엘이 반도체 소재 및 부품 산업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번 에프티에이를 계기로 이스라엘 기업들과 협력 아래 반도체 소재 및 부품 공장을 대규모 신설하여 일본의 의존도를 대폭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것이죠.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교섭실장도 이번 에프티에이가 한국이 이스라엘의 완성차 등을 수출하고 이스라엘로부터 하이테크 장비나 반도체 소재 등을 수입하면 상호 보완적 교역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해 한국의 이스라엘 수출은 십사 점 오억 달러, 수입은 십이 점 칠억 달러로 다른 국가들에 비해 규모가 매우 작습니다. 따라서 단순하게 양 국가 간의 무역 규모만 놓고 본다면 이번 한국 이스라엘 에프티에이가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선적으로 일본의 의존도가 높았던 반도체 장비 및 소재 분야에서 이스라엘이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력을 갖췄다는 점, 이번 에프티에이는 단순히 관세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유통, 문화 콘텐츠를 추가로 개방하고 한류 콘텐츠들의 저작권 보호를 위한 제도적 장치가 마련된다는 점, 투자 환경이 개선되어 한국 기업들이 높은 성장 잠재력을 지닌 이스라엘 스타트업들에 더욱 쉽게 투자가 가능해졌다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다면 한국 경제에 막대한 이득을 안겨준 에프티에이로 기록되어야 합니다. 또한 에프티에이를 계기로 한국생산기술원이 이스라엘의 와이즈만 연구소와 소재, 부품, 장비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와이즈만 연구소는 세계 오 대 기초과학 연구소로 매년 백여 개가 넘는 신규 특허를 통해서 지식재산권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데 상상을 초월하는 돈을 벌고 있죠. 이 연구소가 지금까지 벌어들인 파생 매출만 삼십이조 원에 달하고요. 로열티 명목으로 받는 금액만 일 년에 천억 원이 넘는다고 하네요. 블룸버그가 올해 발표한 혁신 지수를 보시면요. 한국이 지난해에 이어서 또 전 세계 일 위입니다. 보시면 이스라엘은 오 위, 일본은 구 위죠. 이스라엘은 지난해 십 위였는데요. 무려 다섯 단계나 오른 오 위로 발전한 반면 일본은 지난해 육 위에서 올해 구 위로 세 단계 하락하였습니다. 점점 더 혁신적으로 발전하는 나라 이스라엘과 추락하는 일본 중에서 이스라엘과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겠죠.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국가 한국이 일본에 비해 유일하게 약한 기초과학 분야를 이스라엘과의 협력을 통해서 따라잡을 수 있게 된 것이고, 중장기적으로 한국 기업들이 일본산 소재들에 대한 의존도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일본에서 이십팔 일 아침 특종과 그리고 이십구 일 아침에는 사과, 그런데 적중이라는 희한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이 사실이 맞으면 일본은 개발도상국이다 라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딱 맞았네요. 무슨 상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베와 일본이 이상하다는 고베대 교수의 충격적인 경고도 알아보겠습니다. 이십팔 일 아침 후지티비의 하토리 시니치의 모닝쇼에서 해설자로 나온 다마가와 도오루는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도쿄도가 최종 판정자가 줄어드는 추세라고 이십육 일에 칠십이 명으로 줄어들고 이십칠 일에는 삼십구 명으로 줄어드는 도표는 사실 공공기관들이 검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언하건대 분명히 이십구 일 발표에는 숫자가 다시 백 명을 넘어설 것입니다. 왜냐하면 월요일과 화요일에 다시 공공기관이 문을 열고 검사를 좀 할 거니까요. 라고 했습니다. 사실이 확인되면 특종이네요. 라는 기사도 나오면서 이십구 일 결과를 기다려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도오루 씨는 휴일에 공공기관이 쉰다고 한 것은 잘못되었습니다. 일부 공공기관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사과를 했습니다. 뭐 그래도 숫자에 대한 의문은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주말에는 검사수 자체를 줄이고 있는 걸까요? 사실 이 주장은 이십칠 일 히로아키 교수의 분석에서 나온 것입니다. 후생노동성의 자료를 근거로 그래프를 새로 작성해보니 빨간색 박스 부분이 주말과 일요일인데 검사수가 갑자기 뚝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노란색은 대만인데 완만하거나 변함이 없는 것과 비교하면 일본은 급격하게 차이가 난다. 주말과 일요일은 공공기관들이 푹 쉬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개발도상국이다. 일본은 수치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십구 일 아침 새롭게 발표한 도쿄도의 최종 전파자 숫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도오루 해설자와 히로아키 교수의 예언과 분석이 딱 적중했습니다. 우려한 대로 도쿄도에서 이십팔 일 최종 전파자가 백십이 명으로 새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십칠 일 삼십구 명으로 줄었다가 다시 증가한 것인데 이것이 줄어든 것이 아니고 검사를 하지 않았을 뿐이라는 거죠. 현재 일본은 이십팔 일 새롭게 최종 판정자가 된 사람은 도쿄도가 백십이 명, 일본 전역은 이백팔십사 명이 되었습니다. 전체 최종 판정자는 일만 삼천팔백구십오 명이고 불행한 일을 당한 자는 사백십삼 명입니다. 한국은 며칠 동안 새롭게 최종 판정자가 된 사람은 계속 일일 열 명 내외입니다. 전체 최종 판정자는 만 칠백오십이 명이고 불행한 일을 당한 자는 이백사십사 명입니다. 일본이 이렇게 계속 최종 판정자가 늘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아베와 일본의 대응은 이상할 정도로 무대책입니다. 도대체 뭐 어쩌려고 저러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입니다. 이 와중에 이십팔 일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입헌 민주당의 에다노 유키오 의원은 지금 일본 전역에서 검사를 받고 싶어도 받지 못한다고 불만의 목소리가 높다. 총리의 대책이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아베는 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에다노 의원은 지금 총리의 답변은 이 개월 전의 답변과 똑같다. 지금 계속 반복하고 있다 라고 화를 냈습니다. 아베의 답변은 녹음기를 틀어놓은 것처럼 몇 달째 똑같은 말만 하고 있고 또 후생노동성의 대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베는 이월 이십구일 기자회견에서 의사가 판단하면 모든 사람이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라고 했는데 그 의사들이 판단을 여전히 깐깐하고 엄격하게 검사를 억제한다는 것입니다. 또 같은 날 아베와 후생노동성은 사월 육일경에는 일일 이만 건의 검사가 진행이 되도록 확충하겠다 라고 했는데 여전히 하루에 칠천 건 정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또 에다노 의원은 삼십칠 점 오 도의 발열이 사 일 이상 지속되어야 상담과 진료를 하겠다는 기준을 빨리 변경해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지적했는데 후생노동성은 반드시 하라는 기준이다. 유연하게 대처하겠다 라고 말하는 것에 그쳤다고 합니다. 아베와 후생노동성만 횡설수설하는 것이 아니라 방역과 관련된 모든 조직들이 요지부동입니다. 아직도 일본은 검사를 확대하느냐 마느냐 문제를 가지고 계속 논쟁 중입니다. 이쯤 되면 검사를 적극적으로 할 생각 자체가 없는 것이 아닌가 의심해 볼 정도입니다. 현재 일본은 인구 천 명당 일 점 사인데 이는 이탈리아 이십이 점 일, 독일 이십 점 구, 한국 십 점 팔, 미국 십일 점 이, 프랑스 칠 점 일과 비교하면 확연히 낮은 숫자입니다. 그동안 보건소에서 검사 수를 의도적으로 낮추기 위해 검사 대상과 기준을 엄격히 해왔다. 앞으로 규제를 완화하겠다 라고 수차 발표했지만 적극적으로 실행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또 보건 관계자들은 매번 일본에서 현재 발표한 숫자보다 월등히 많은 최종 전파자들이 있을 것으로 우려하고 있다 라고 말만 하고는 아무런 대책도 없이 시간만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나도 비정상적인 이러한 소극적인 대처에 일부에서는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타 고베 대학 교수는 아베는 오월 육일까지 비상사태를 선언했는데 조금도 상황이 좋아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 문제이다. 연장 여부가 아니라 처음부터 대책이 너무 여유로웠다. 지금이라도 강력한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첫 번째 충격일 뿐이고 앞으로 두 번째, 세 번째 충격파들이 계속 몰려올 상황이다. 집단 면역이니 아비간이니 백신 개발이니 하는 것은 희망일 뿐이다. 가장 현실은 최악의 시나리오에 일본이 다가가고 있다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주위에서 이렇게 경고를 하고 하소연해도 아베와 일본 정부와 대다수 일본인들은 왜 눈만 껌뻑거리고 횡설수설할까요? 비씨지를 많이 맞아서 타고난 민족이고 체질이라는 등의 헛소리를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